음.
그러면은 그건 안 아쉬우셨네요, 두 분 다. 계획이 없는 영화라는 거에 대한 <laughs> 아쉬움은.
그러니까 저는, 아, 저는 끝나고 저도 좀 약간 사실은 설국열차의 마지막 장면이 딱 떠오르면서 감정이 굉장히 씁쓸하면서 예, 설국열차, 예, 어차피 그냥 다 하면은 <laughs> 설국열차는 그 이제 기차가 삼백육십오 일 그 도는 기차가 하나의 체제잖아요.
설국열차 마지막 장면이 뭐였죠? 스포일러 하는 김에 뭐 다.
그, 그걸 자본주의를 좀 풍자한 체제인데 그 트랙 위를 돌고 있는 그 기차 속에서 꼬리칸에 있는 사람들이 앞으로 치고 나가서 이제 그 머리칸에 있는 사람들하고 이제 그 계급투쟁을 하는 거였는데 거기서 그 안에서 계급투쟁이 일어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열차 자체를 전복시키잖아요.
아, 체제 전복이네.
탈선시키죠. 예, 체제를 아예 전복시키고 근데 사실 그, 그거에 대한 이제 비용이 들죠. 다 죽죠, <laughs> 사실은. 다 죽고 두 명이 사는데 두 명이 한 명은 그 이제 한국 배우 고아성 그 아시안 여성이고 한 명은 흑인 꼬마죠.
음,
사실 그 안에서 계급 투쟁을 한 건 백인들이 백인인데 계급 투쟁 리더도 백인이었고 그 원래 주인도 백인이었죠.
음,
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선명한 어떤 메시지였고 근데 그 영화도 저는 인상 깊게 봤었는데 그 같은 감독이 그런 영화를 만든 적이 있었는데 이번 영화의 그 마지막 끝난 것을 그 메시지를 딱 두 개가 딱 비교가 되면서 굉장히 좀 아, 이제는 안 되는구나.
음, 음, 음,
<laughs> 체제 전복은 <laughs> 꿈꿀 수가 없고 우리는 이제 이런 고착화가 되었구나.
음,
이런 느낌이 들면서 이제 그걸 의도한 건지 모르지만 약간 사실은 굉장히 눈물이 필, 핑 돌 정도로 그렇게 조금 씁쓸한 감정이 들었어요. 네, 그랬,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그 뒤로 계속 이제 곱씹어 보게 되는 했더니 여러 가지가 보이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또 얘기 한 가지만 더 하면은 거기 이런 대사가 나오는 거 아세요?
음,
앞으로 치고 나가는 기세라는.
되게 중요한 대사죠.
네, 그게 뭐냐면은 그 아들이 과외교사로 취직하려고 예, 예, 시험 문제를 푸는 그, 그 집 딸 손을 딱 잡으면서 시험은 앞으로 치고 나가는 기세야 기세.
음. 아, 맞아, 맞아. 예, 시험 문제를 푸는 거. 어, 어, 어. 음.
어.
손 잡으려고 그 얘기한 것 같기도 한데.
예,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한 거죠. 엄마도 이제 엄마한테 깊은 인상을 주면서 그 딸도 이제 근데 그 말이 어, 곱씹을수록 굉장히 신기한 생각이 드는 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기세라는 말 자체가 설국열차의 스토리를 연상시키는 거예요.
음. 아, 아, 그렇군요. 두 영화가 연결돼 있네요.
저는 그렇게 생각하죠. 또 감독님 아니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
어, 역시 영화 전문가니까 그렇게 할 수 있죠.
<laughs> 예, 아니 근데 그건 아닌데.
<laughs>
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 뭐를 앞으로 치고 나는 기세라고 했냐면 시험을 그렇게 말했거든요.
어, 어, 그렇죠.
시험 입시잖아요. 이게 만약에 수능이라면이라고 말했는데 사실 그 가족은 굉장히 잘 살고 이제 안정적인 가족이지만 그래도 가, 자식들 교육에는 신경을 쓰잖아요.
네, 네, 네. 음, 음.
두 자식의 교육에 엄마가 신경 굉장히 쓰는데 여전히 그, 그런 기득권층도 입시에 성공을 해야 돼요.
음.
그 스카이캐슬 같은 그런 부담이 있는데 우리 사회 하나 마지막 남은 그래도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시험인 거죠.
음.
그 얘기를 그 대목에서 하고 살짝 막 언급하고 그렇지만 그 시험 얘기는 그때만 나오고 그 뒤로는 안 나오거든요.
음. 음.
그러면서 이제 방, 다른 방법은 없는 것처럼 이야기가 이제 끝난다는 것이 좀 씁쓸하더라고요, 저는.
음. 시험 말고는
네, 네, 네.
음.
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방법이
음,
음,
없는 것처럼
없는 거죠.
그 시험을
얘기했다.
음, 음,
매개로 또 저소득층이 고소득층에게 기생하는 구조가 또 만들어진 거네요. 어떻게 보면.
어, 그러네요.
예.
음.
시험이 있으니까 과외를 하게 되고.
그것만이 서로 간에 그 뭔가 여- 연대, 약간의 연대, 연대 혹은 관계가 생긴 거죠.
네, 네. 사실 기우는 능력이 만렙인데 그 친구가 말했듯이 네가 영어 더 잘 그렸지. 영어 뭐 회화 뭐 문법 네가 더 잘하는데 시험은 다 떨어졌잖아요, 지금까지.
음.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어떤 그 구조가 또 그 아무리 열심히 해도 시험에 붙을 수 없는 구조가 또 있는 거죠.
음. 아.
뭔가가. 예.